비 많이 온다.
사람은 안 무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오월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늑대 먹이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드에는 지금 20마리의 한국 늑대가 있습니다. 20마리의 한국 늑대는 세 곳에 울타리로 나누어져 있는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8마리, 그리고 제 뒤편 지금 사육사 선생님께서 먹이를 주러 가시는 곳에 6마리씩 두 군데로 해서 총 3군데 울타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먹이를 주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먹이 먹는 것을 관람하시면서 안전거리 2m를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몰려든 거 봐.
늑대는 수컷 늑대가 하루에 먹이를 닭고기 1.5kg에 소고기 300g을 먹고 있고요. 암컷 늑대들이 닭고기 1kg에 소고기 300g을 먹고 있습니다. 오월드에서는 2008년에 처음으로 한국 늑대를
아, 쟤 불쌍하다 못 먹네.
러시아 야생에서 새끼 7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이미 한국 늑대가 멸종을 했기 때문에 한국 늑대와 같은 종인 몽골 늑대를 러시아에서 수입을 해서 한국 늑대 복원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 새끼들이 자라서 몇 번의 출산이 있었지만 이거 동물원이라는 특성 때문에 늑대들이 새끼를 낳고 기르는 것이 계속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육사들이 2010년도에 또 한 번 출생이 있었을 때 어미로부터 새끼들을 분리해서 먹이를 주는 인공포육이라는 작업을 통해
소고기는 뭐 어딨어?
직접 젖을 먹이고 돌봐주는 작업을 해서 성공한 첫 번째 8마리의 결실이 지금 제가 있는 이곳 큰 울타리에 있는 8마리 늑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11년도에 또 6마리를 포육을 해서 성공한 것이 지금 사육사 선생님이 주고 계신 곳에 6마리 늑대가 되겠습니다.
자기 뽀비이 좀 보여주지? 그래?
여기도 봐.
그리고 올해 또
엄마 여기 있잖아.
4월 달에 6마리의 새끼가 태어났는데 마찬가지로 또 인공포육을 성공을 해서 결실을 맺은 세 번째 늑대들이 제 뒤에 있는 작은 늑대들입니다.
왜?
늑대들을 보시면 어떤 늑대는 꼬리를 뒤로 빳빳하게 세우고 있고요. 어떤 늑대들은 꼬리를 다리 사이로 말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그 꼬리의 각도가 늑대 무리에서의 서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머어머.
서열이 높은 늑대일수록 꼬리를 뒤로 빳빳하게 세우고 서열이 낮은 늑대일수록, 저기 제가 가리키는 곳에 있는 늑대는 꼬리를 다리 사이로 말고 있고요. 저 늑대가 다른 늑대들에 비해 서열이 낮은 늑대입니다.
어.
서열이 높은 늑대는 머리를 당당히 들고 꼬리를 뒤로 빳빳이 세움으로써 자신이 크다는 것을 과시하고요. 서열이 낮은 늑대들은 꼬리를 다리 사이로 말고 어깨를 움츠리고 머리를 땅으로 박음으로써 자기보다 서열이 높은 늑대에게 자신이 저항할 의지가 없으니 괴롭히지 말아달라고 늑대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서열이 낮은 늑대가 먹이를 먹는데 먼저 앞에 나와서 먹이를 받아 먹으려고 하면 저런 식으로 혼이 납니다. 서열이 높은 늑대에게. 그리고 늑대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 개와 거의 똑같은데요. 유전적으로도 99.8%가 일치한다고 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일반 개들에 비해 머리가 더 크고요. 빨리 달리기 위해 앞가슴이 좁고 발달해 있으며 다리가 길고 발바닥이 큽니다. 그 중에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발바닥 넓이가 일반 개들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넓기 때문에.